명절들 잘 보내셨죠? 저는 있잖아요, 달이 동쪽에서 뜨는 걸 어저께 봤습니다. 어제서 동쪽에서 이만한 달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우, 이렇게 무식하다니. 네, 벌써 10월 둘째 주 다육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명절에 고생하신 여러분들 다육이 보면서 힐링하세요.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아이입니다. 핑크인 베일이죠. 요즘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사랑받고 있는 아이예요. 제가 이 아이 몇 번 소개시켜드렸는데 소개시켜드릴 때마다 품절돼 가지고 너무너무 죄송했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좀 많이 좀 데리고 왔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 아이 딱 눈치채셨죠? 군생으로 큽니다. 계속해서 자구가 나오고 점점 커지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제 배송 때문에 물을 안 줬어요. 여러분들 심어놓고 물 좀 주시고 하면 금방 커질 겁니다. 직경 14cm 화분에 있어요. 직경 14cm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지금은 아이가 작아 보이지만 여러분들 심어놓고 이제 물 주시고 하다 보면 상당히 크니까 화분을 14cm에다 심어 놓으시는 것보다 조금 큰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핑크인 베일이었습니다. 가랑코의 금입니다. 가랑코에는 일반 그냥 화원에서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이 아이는 금이에요. 그래서 꽃이 안 올라올 때도 그냥 잎 자체도 금빛이 나기 때문에 아주 예쁩니다. 가랑코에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꽃은 가랑코의 금도 가랑코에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빨갛게 꽃대가 올라오면서 꽃을 보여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10cm 포트에 있고요. 키는 한 7, 8cm, 제가 좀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키는 9cm 정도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10cm 화분에 있고요. 4두 정도 이렇게 심어져 있는 그런 아이랍니다. 가랑코의 금이었습니다. 멀로입니다. 멀로가 지금 물을 안 줘서 작아 보이지만 상당히 큽니다. 직경이 10cm 정도 돼요. 10cm 되는 정도의 멀로입니다. 멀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왜소해 보이지만 요 이제 심어놓고 물 주시게 되면요, 통통하게 아주 사이즈 큰 아이로 변신할 거랍니다. 멀로였습니다. 라오치스입니다. 라오치스는 지금 13cm 화분에 있어요. 지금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저거 라우라냐 하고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맞습니다. 라울과 비슷합니다. 라울하고 다른 거에서 교배해서 나온 아이예요. 그러니까 라울의 장점, 라울이 자구를 많이 내어주잖아요. 그리고 얼굴 로제트를 크게 만든, 그렇게 해서 나온 아이랍니다. 색감은요, 지금도 예쁘지만 여기보다 더 진하게 금방 물이 들어요. 물든 모습 보시면 좋고요. 또 제가 지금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라울 종류나 이런 아이들 키워보니까 그 위로 삐죽삐죽 그런 수형보다 이렇게 납작해서 옆으로 이렇게 번져서 고른 수형이 훨씬 컸을 때 더 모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수형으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14cm 화분에 있지만은요, 요 자구를 계속 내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더 큰 화분에다 심어 놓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그 깊이감 있지 않은 납작한 화분에서도 얼마든지 예쁘게 잘 클 수 있는 아이랍니다. 라우치스였습니다. 백봉입니다. 백봉이 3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재봤더니 한 17cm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지는 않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목질화가 다 되어 있습니다. 목질화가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수형은 다 이렇게 고르게 다 3두로 이렇게 된 아이들로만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밑에 화분은 작은데 로제트가 커가지고 그렇습니다. 또 백봉은요, 잘 예쁘게 키우시기 위해서는 물을 너무 안 주시는 것보다 물을 적당하게 주셔가지고 끝이 마르지 않게 해서 키우시는 것이 훨씬 예쁘게 키우실 수 있는 방법 되겠습니다. 백봉이었습니다. 더스틴 로즈입니다. 더스틴 로즈가 3두로 되어 있어요. 아우, 왜 4두짜리가 보이지? <laughs> 이렇게 3두로 되어 있습니다. 3두로 되어 있는 더스틴 로즈입니다. 더스틴 로즈 사이즈를 좀 봐야겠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해서 보면 한 12cm 정도 됩니다. 3두 해서 12cm 정도 되는 더스틴 로즈예요. 더스틴 로즈가 말 그대로 장미 모양이에요. 이제 지금은 아직 얘가 확 달궈지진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데려다가 달구셔야 합니다. 네, 제가 포장을 잘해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이 달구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대품을 원하시면은요, 몇 개 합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더스틴 로즈였습니다. 보라빛감으로 물이 들면 아주 환상적인 아이죠. 블랙 블루 아나입니다. 블랙 블루 아나예요. 블랙 블루 아나는 이제 10cm 포트에 있고요. 지금 보시면 12cm에서 이런 거는 한 14cm도 되는데, 물이 어느 정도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주 보라, 핑크가 보라에 가까운 핑크색으로 물이 듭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금방 들어요. 이제 지금 아침 저녁으로, 그 아침도 낮 저녁으로, 아침 낮 뭐 어쨌든 그 기온차가 엄청 나잖아요, 요새. 그러다 보니까 물은 그냥 바로 듭니다. 그리고 이제 한 몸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블랙 블루 아나. 지금 몇 년 만에 이걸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은 이 아이가 이렇게 있질 않아 가지고 소개를 못 시켜 드렸는데, 그리고 블랙 블루 아나를 예쁘게 잘 보실 수 있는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은요, 블랙 블루 아나는 저면 관수 하시는 게 아닙니다. 블랙 블루 아나 같은 경우는요, 저면 관수 아니고 그냥 위에서 물을 주셔야 돼요. 물을 너무 많이 주시게 되면 아이가 뭐 잘못 이렇게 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주시지 않고 키우는 아이가 블랙 블루 아나 되겠습니다. 블랙 블루 아나였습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환상적인 아이죠. 에뜨리얼입니다. 에뜨리얼. 이 아이는 딱 이렇게 눈치채셨을 거예요. 어떤 건 아이들은 자구가 상당히 많아요. 아, 여기 약간 핑크색 물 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물이 들어오면은 너무너무 예쁜데요. 지금은 제가 물을 줬어요. 물을 줬더니 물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한 11cm 돼요. 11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요 아이도 자구를 잘 내어주기 때문에 그냥 아주 작은 화분보다는 조금 깊이감 없어도 좀 넓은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셔야 이런 식으로 자구가 많이 나왔을 때 이 아이들이 잘 넓게 퍼질 수가 있답니다. 에뜨리얼이었습니다. 엠마로즈입니다. 엠마로즈도요, 자구를 잘 내어줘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그 약해를 약간 입었던 아이인데, 요 밑에 이렇게 된 거는요, 이제 하엽으로 다 되죠. 여러분들 심어 놓으시고 또 이제 얘가 자리 잡을 정도 되면은 요 잎에 있는 수분으로 얘가 살기 때문에 하엽이 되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답니다. 보라색으로 물들고요, 자구를 아주 잘 내어주는 착한 아이랍니다. 요 아이는 크지 않습니다. 종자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재볼게요. 아유, 나 이거 잘 못해. 직경이 한 9cm 정도 됩니다. 9cm 정도 되고 2두 이상이에요. 2두짜리는 얼굴이 크고, 그리고 두수가 많은 아이들은 좀 얼굴이 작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랜덤으로 갈 거고요. 2두라고 해도 금방 이 아이들이 자구를 내어주기 때문에 금방 군생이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답니다. 엠마로즈였습니다.
토실토실 오동통한 몽실이입니다. 네, 몽실이에요. 지금 물이 들고 싶어 가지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이 아이가 밝진 않은데 약간 파스텔 톤이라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 이제 나중에 아주 아주 이제 더 자라면서는 이렇게 해도 얼굴이 작아지면서 군생이 됩니다. 이걸 보내드리겠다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큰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약속해 드릴 수 있는 거는 3두 이상 되는 애는 무조건 보내드려요. 근데 3두가 금방 커지겠죠. 저 아이, 제가 샘플 보여드린 아이처럼, 지금 샘플 요거 보여드린 아이처럼 요런 식으로 얼굴이 잔잔하게 군생이 된답니다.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는요, 직경이 10cm 정도 됩니다. 10cm가 약간 넘습니다. 그런 아이고, 잎장은 두껍게 파스텔톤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자구는 많이 내어줘서 자구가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얼굴이 작아져서 아주 잔잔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답니다. 몽실이었습니다. 축전이 이제 꽃이 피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노란색 꽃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얘는 지금 주황색이에요. 주황색. 노란색 아니고 주황색인데, 지금 제가 화면에서 보는 거하고요, 육안으로 보는 게 틀린 게 뭐냐면요, 육안으로 보면 분홍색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지금 화면을 보면 주황색이에요. 여러분, 이 아이 분홍색입니다. 지금 화면에는 주황색으로 보이지만 진짜로 제 눈이 색맹이 아니면 제 눈이 더 정확할 것 같아요. 네, 분홍색 꽃 피는 아이예요. 이 축전은 분홍색 꽃 피는 아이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노란색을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이번에는 축전 분홍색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10cm 포트에 있고요. 아이고, 물론 한 몸입니다. 네, 축전이었습니다. 화려하게 물든 에오니엄 소개시켜 드리고 갈게요. 이 아이 리치입니다. 리치예요. 색감 참 예쁘죠. 지금 다 이제 이 아이는 뿌리 다 내려 가지고 이제 색깔까지 다 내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16cm, 15cm 됩니다. 직경이 16cm, 15cm 되고요. 이런 식으로 자구가 달려 있어요. 자구는 둘, 셋, 다섯, 여섯 두 정도, 이제 여섯 두 정도 있는 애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여섯 두입니다. 6두, 엄마 말고 자구가 6두씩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런 아이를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자구가 나 있는 아이 보내드릴게요. 에오니엄은 여러분들이 키우기 따라서는 얼마든지 큰 대품으로 키우실 수가 있는데, 장소가 좀 협소하시다면 그냥 요대로 굳혀놓고 보시는 것도 예쁘게 보실 수 있는 방법 되겠습니다. 용가였습니다.
아우, 색깔 너무 이쁘죠. 이 아이 리치입니다. 리치도 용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 자구가 한 4개 정도 달려 있네요. 어느 거는 5개도 달려 있는데 최하 4개 이상 달려 있는 애를 보내드릴게요. 사이즈도 한 12cm, 14cm 정도 되는 아이랍니다. 14cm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색상이 굉장히 화려해요. 굉장히 화려해서, 근데 사이즈는 크지는 않아요. 크지 않은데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고, 예, 그렇습니다. 리치였습니다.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피치스 앤 크림은요, 제가 미리 재봤는데요. 이렇게 직경이 한 13cm 정도 됩니다. 13cm 정도 되고, 중요한 거는요, 이게 꽃 두수예요. 제가 8두 이상 되는 아이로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8두 이상, 8두 이상 되고 뭐 9두, 10두도 되는데, 제가 8두로, 그러니까 이렇게 군생, 그러니까 얼굴이 숫자가 많은 애들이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물론 이제 이거 자연군생 아니고 적심군생이에요. 적심군생도 이렇게 8두 이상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유, 제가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피치스 앤 크림은 이제 목대 있으면서 보라색으로 물이 들죠. 지금 이렇게 살짝 살짝 보라색 보이는 아이도 있는데, 예, 지금 여기가 날씨가 흐린 관계로 지금 원래대로 색깔이 잘 안 보여요. 제가 이걸 바꿔야 될래나 봐. 왜 내 눈으로 보는 것보다 제가 이렇게 그 화면을 통해서 보는 게 덜 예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수형이 다 이렇게 고릅니다. 이렇게 고르게 잔잔하게 있어서 꽃 같아요. 꽃다발 같은 수형을 가지고 있는 피치스 앤 크림이었습니다. 포토시나입니다. 포토시나가 이렇게 얼굴이 많아요. 포토시나는 그 라즈베리 아이스랑 이렇게 혼돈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아이는 이제 잎장이 두껍고 보라색으로 물이 들죠. 라즈베리는 잎장이 얇고, 이 아이는 잎장이 두껍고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라즈베리하고 이제 착각이 드신다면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잎장이 포토시나가 두껍다. 그리고 보라색으로 물든다. 라즈베리는 약간 분홍색으로 물들죠. 네, 그렇고요. 지금 사이즈가 지금 보통 한 12cm 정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작은 10cm는 안 보내드릴게요. 12cm 되는 아이들로만 뽑아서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시나는 이제 보라색으로 물이 듭니다. 근데 제가 이 아이를 키워보니까 이제 가을 되면서 바로 보라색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 보라색으로 바뀌는 포토시나 한번 데려다 키워보세요. 포토시나였습니다.
멜리오다스 군생입니다. 3두로 되어 있습니다. 더 진한 보라색으로 물이 들죠. 지금 이제 다 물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금방이에요. 요즘에는 일교차가 심해서 금방금방 애들이 물이 들어간답니다. 멜리오다스는 3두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를 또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직경이 10cm 이상 됩니다. 3두가 10cm 이상 되는 보라색으로 물드는 멜리오다스 군생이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빨간 빛감을 내어주는 베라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물이 빠져가지고 조금 이제 내 다육이들이 심심해 보일 때 이 아이는 그냥 빨갛게 그냥 자기 색깔을 유지해줘서 돋보이게 하는 그런 아이죠. 베라는요, 창입니다. 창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창은 주기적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셔야지 여러분이 아주 아주 오래오래 옆에서 여러분보다 더 오래 살 수 있게 그렇게도 키우실 수 있는 아이랍니다. 다육이의 수명은 알려진 바가 없다죠. 이게 근데 창 종류 아이들 뿌리 관리만 잘 하시면은요, 우리보다 더 오래 산다고 해요. 한번 여러분들 도전해 보세요. 베라였습니다. 핑크 드래곤입니다. 세상에 세상에 이제 핑크색으로 자기 이름값 하느라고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죠. 더 더 더 핑크색, 네, 이름값 하려고 더 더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핑크 드래곤은요, 제가 이제 그 경험을 해보니까 그냥 마냥 놔두는 것보다 분갈이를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또 옆에서 자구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냥 있으면 그냥 있습니다. 얘도 그냥 출산 안 해요. 자구 안 내어주고, 분갈이를 2년이고 한번 해주시면은 거기서 또 자구가 나오는 모습, 더 크게 크는 모습 보실 수가 있답니다. 핑크 드래곤이었습니다. 카시즈볼입니다. 카시즈볼. 그 에케베리아 중에서 좀 이렇게 고급진 아이라고 <laughs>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화분에 납작하게 붙어 있잖아요. 근데 얘가 목대이씨 큽니다. 목대이씨 커갖고 오래되면 꼭 분재를 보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목질화가 되면서 아이가 얼굴이 보라색으로 바뀌어. 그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 아이를 좀 이렇게 샘플을 제가 갖고 있던 거를 좀 보여드리면 여러분이 이해가 쉬우실 텐데 없어요. 다 판매가 <laughs> 돼가지고 없어서 못 보여드려서 조금 속상합니다. 이제 제가 영상에서 요거를 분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더 크는 모습 제가 지켜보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시즈 폴이었습니다.
아우, 빨간 에케베리아의 대명사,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엘샤입니다. 엘샤. 엘샤는 아주 새빨갛게 아주 그 원조격이죠. 새빨간 에케베리아 그런 그 다육식물 중에서 원조격이라고 볼 수가 있는 엘샤입니다. 엘샤는요, 또 착한 게 또 자구를 그렇게 인색하지 않아요. 자구 내어주고요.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이제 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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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들기 시작을 했고 10cm 포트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구를 더 받아보시려면 조금 더 큰 화분을 이용해서 심어 놓으시면 더 크게 엘샤를 보실 수가 있겠죠. 엘샤였습니다. 신품종이죠. 하트볼입니다. 하트볼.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이제 신품종이라 큰 대품을 이제 본 적이 제가 없고, 또 이제 아직까지 그렇게 대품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거를 이제 습성이 그런지를 모르는데, 제가 보니까 이 아이는 그 우리 연지곤지 있죠? 그 아이처럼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면서 대품으로도 클 수 있는 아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아주 독특합니다. 지금 10cm 포트를 꽉 채우고 있진 않아요. 네, 이렇게 잎장이 아주 독특하면서 잎장에 그냥 빨갛게 물드는 게 아니라 우리 왜 이렇게 얼룩얼룩 물드는 걸 피멍 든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피멍 드는 형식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하트볼이었습니다. 신품종 하트볼이었습니다. 골든 글로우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목질화가 되면서 목대이시 크는 아이예요. 제가 짜잔 하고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아이고 하엽 정리 안 했네, 이렇게 해서 나무로 되어 있어요. 나무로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제가 이거는 아주 오래 키워봐서 알거든요. 골든이잖아요. 글로우. 그래서 얘가 약간 노란색이 그냥 노란색으로 물이 드는 게 아니라 좀 약간 금빛이 나는 노란색으로 물이 들면서 요 끝이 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그래서 상당히 예쁩니다. 키워놓고 키워보시면은 너무너무 예쁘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10cm 포트이긴 하지만 로제트가까지 3개 합쳐서 한 12cm 정도 이렇게 되는 사이즈고요. 3두로 보내드릴게요. 3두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는 나무로 크는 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막 이걸 빨리 키우려고 그러면 잘못하면 그 콩나물처럼 휙 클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마디게 키우세요. 그러면 빨리 예쁜 모습 보실 수가 있답니다. 골든 글로우였습니다.
앙팡금입니다. 앙팡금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 아우, 저 사이즈 재는 걸 잘 못해가지고 이게 문제가 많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무조건 10cm 이상은 됩니다. 무조건 이런 거는 뭐 한 12cm도 되는데, 이렇게 제가 요거 세 개를 합쳐가지고 합식을 해봤거든요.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 장난 아니게 예쁩니다. 이렇게 목질화가 다 돼 있고요. 나무로 크는 아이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입구가 좀 좁은 화병에다가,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세 개를, 세 포트를 합식을 해봤더니 그냥 하나의 꽃다발 모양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화병이 있거나 장소가 되시는 분들은 한 3개 정도 합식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앙팡금이었습니다. 슈밀리스입니다. 슈밀리스 이렇게 보시면 직경이 한 11cm 돼요. 제가 슈밀리스가 이렇게 원래는 요런 색이에요. 이렇게 초록색인데 오래되면 이렇게 노리노리해져요. 그리고 끝이 지금 핑크색 보이시나요? 이렇게 바뀝니다. 이 아이는 이제 그렇게 아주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바뀌기 일보 직전에 있는 아이인데, 문제는 요런 아이가 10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쉽습니다. 지금 저렇게 10% 둥둥한 아이들은 많은데 없어요. 10개 딱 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예쁜 모습 보시고 싶으신 분들 빨리 주문하셔야 됩니다. <laughs> 경매도 아니고 뭐야 이거. 네, 이렇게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뺑둘러 <laughs> 그런 수형을 가진 아이랍니다. 슈밀리스였습니다. 그냥 샴페인도 이쁜데 샴페인 금입니다. 아우, 색상 보세요. 이게 여름에도 이렇고요. 여기서 더 핑크색이 물이 들어와요. 핑크색이 물이 들어오면 더 예쁜, 그러니까 일반적인 핑크색이 아니죠. 이렇게 보시면 무늬 보이시나요? 금무늬? 금무늬 보이시나요? <laughs> 그러면 뭐예요? 목걸이도 못하고 반지도 못하는 그런 금이랍니다. 그냥 눈으로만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의 금인데요. 이 아이는 샴페인 금이랍니다. 사이즈는요, 한 11cm 정도 됩니다. 11cm 정도 되는 샴페인 금, 크게 대품으로 한번 도전해 보세요. 샴페인 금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